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커제 구단의 대결인데요. 커제 구단 세계 랭킹 1위를 중국에서 가장 오랫동안 차지한 기사입니다. 중국의 최고 레전드 기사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랭킹이 떨어졌죠. 이 바둑은 2년 전 대결로 신진서 구단도 한국 1위, 커제 구단도 중국 1위일 때의 대결입니다. 두 기사의 빅매치 함께 보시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커제 구단입니다. 커제 구단의 기풍은 모두 다 알고 계시듯이 실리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공격보다 타개를 좋아합니다. 커제 구단의 기풍대로 초반이 짜이게 되는데 일단 초반에 좌상귀와 여기 좌하귀 모양은 거의 비슷한 모양이고요. 이곳을 양걸칠 때가 문제였습니다. 신진서 구단은 이수로 여기를 3-3 파야 됐을 수도 있어요. 커제 선수의 기풍을 어떻게 보면 타파하는 거죠. 실리를 차지하고 이 정도 차지해서 역시 이 진행도 호각의 진행인데요. 실전에는 이렇게 양걸침을 하고 백이 붙여가니까 백이 실리를 얻어낼 수 있는 정석이 됐습니다. 이 장면에서 여기 3-3을 팠는데 백한테 끊기게 되죠. 그래서 이 수로 더 많이 사용되는 정석은 여기를 젖히는 수입니다. 이쪽을 젖혀서도 굉장히 많이 두어져요. 그러면 백도 이곳을 두고 이렇게 빵때림 교환이 되는데 물론 흑은 두 점을 때려냈지만 집으로는 백이 이득이기 때문에 이쪽 3-3도 꽤 많이 두어지는 수입니다. 실전에는 끊었고요. 뻗을 때 여기를 뻗는 거는 이쪽을 이렇게 넘어가서 둘 수가 있습니다. 이곳을 넘어가면 흑의 실리가 커서 이렇게 바꿔치기 하는 데까지가 어느 정도 일단락이고요. 그리고 나래자로 지켜두면서 흑도 집을 차지합니다. 하지만 귀쪽 실리를 확실히 백이 차지해놨기 때문에 이 진행은 커제 구단 내심 만족했을 것 같아요. 실전 계속 보시면 커제가 이렇게 붙이고 젖혀서 또 한 번 실리를 차지하려고 하는데요. 옛날 정석은 단수치고 있는 수입니다. 이렇게 두터운 모양에서도 이 수를 많이 사용했어요. 하지만 요즘은 좀 다릅니다. 여기를 끊을 때 백이 선수로 실리를 꽤 많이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석은 거의 두어지지 않고요. 이곳을 이어서 많이 둡니다. 이쪽을 이어서 백이 호구치면 여기를 뻗어서 이렇게 살 수는 있지만 아까보다 백의 집이 줄었고요. 흑도 우측을 조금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이 더 낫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커제도 이쪽을 호구쳐서 패를 하자는 이야기죠. 흑도 공배 자리, 여기 이어져 있는 자리가 하나 두어져 있기 때문에 이 패는 불만이라 생각하고 여기를 치중 가는데 사실은 패가 정수였습니다. 이렇게 두고 팻감 쓰고 따낼 때 흑은 팻감이 없지만 여기를 늘어서 버틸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되면 5대5의 진행이었는데요. 실전에는 신진서 구단이 공격을 가니까 커제 구단이 기회 포착을 합니다. 이곳을 잇고 여기를 이어서 둬요. 지금 신진서 구단은 이쪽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백이 이렇게 나가버리면 공격이 안 되고요. 이쪽으로 나가는 순간 확실히 흑의 모양이 깨지게 되기 때문에 위쪽에서 막아야 되는데 이 두 점을 잡게 됩니다. 물론 흑도 계속해서 공격 갈 수는 있으나 커제 구단이 아주 좋은 수를 보고 있었어요. 바로 여기를 붙이는 수였습니다. 이 수를 신진서 구단이 예상 못했던 것 같아요. 역시 커제도 엄청난 실력의 소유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신진서 구단은 한 이 정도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백이 살면 흑도 중앙 쪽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만족스러운데요. 여기를 건너붙이니까 지금 이곳으로 받을 수밖에 없어졌어요. 여기를 두면요, 백이 끼워 있고 여기를 끊습니다. 이쪽을 어딘가 둘 수가 없어요. 바로 끊기기 때문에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나와버리면 백은 살아있고 흑 모양만 깨지게 됩니다. 곤란하죠? 그래서 뒤로 받았고요. 커제가 또 한 번 붙여가니까 막을 수밖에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커제가 조금 더 강수를 둬요. 사실 이렇게 두더라도 커제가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선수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단수 친다든지 해서 이렇게 나와서 싸우면 백 모양이 확실히 살아있고 흑도 지금 모양이 깨지기 일보 직전이죠. 이런데 끊기는 약점이 있어서 역시 백이 유리한 싸움이었으나 커제는 조금 더 강수를 둡니다. 아예 흑 모양을 이렇게 돌파하면서 싸우겠다는 이야기였고요. 이 싸움 역시 커제가 유리합니다. 타개 하나는 확실히 커제가 세계 최강의 실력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지금 백이 두 집은 나지 않았지만 여기 단수나 여기 뻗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중앙 쪽으로 나갈 수가 있어졌고요. 이거 잡을 때 젖혀서 두니까 신진서 구단 결국 타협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우측 집을 내고 백이 중앙 쪽을 뚫는 진행이 됐습니다. 이 진행 당연히 백이 잘 됐겠죠. 흑의 모양을 다 깨고 백이 돌파한 장면으로 흑이 석점을 잡긴 했으나 커제가 90% 유리합니다. 굉장히 유리한 바둑 됐어요. 신진서 구단은 갈 길이 바빠졌습니다.
커제 선수는 이제 두텁게 두는 일만 남았습니다. 지금 이쪽 날일자 둬서 그냥 집으로 이기겠다는 이야기예요. 여기 밀면 여기 또 차지해서 집으로는 백이 흑집을 깼기 때문에 확실히 유리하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신진서 9단 반발합니다. 이렇게 나와서 지금 여기 이어서 두는 거는 이길 확률이 없다고 보고 변화구를 던졌고요. 뻗으면 붙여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커제도 하나 밉니다. 여기 막으면 그때는 뻗어서 붙여도 이 자리 두는 순간 흑돌도 걸리기 때문에 바꿔치기 형태가 됐고요. 이 바꿔치기는 이 모양상에서는 호각이지만 그 전에 백이 유리하기 때문에 5집 정도의 백의 유리는 불변합니다. 커제가 계속해서 굉장히 좋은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커제의 실착이 나와요. 신진서 9단이 초강수로 여기를 이었는데 지금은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연결하는 게 좋았습니다. 이쪽을 연결해서 뒀으면 상변 쪽 백돌이 살아오는 맛이 있기 때문에 뒤로 받아야 되는데 여기 막는 수가 거의 선수였어요. 여기를 받지 않으면 있고 이쪽 막는 수가 선수라 흑돌이 걸리게 될 수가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뒀다면 흑이 한 번 더 받아야 되는데 이러고 중앙 쪽 끊어갔으면 조금 더 커제에게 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전에는 이 두 점을 살리니까 지금은 아까보다 확실히 흑집이 크게 들어갔죠. 실리적으로 신진서 9단이 이 한 점까지 잡아내면서 한 5집 정도 따라갔습니다. 물론 중앙 쪽에서는 백이 이득을 봤지만 이 진행은 신진서 9단도 조금이나마 희망이 생긴 장면입니다. 그리고 커제가 중앙 쪽에서 확실히 손해봤다고 느끼고 여기를 들어가는데 이수부터 커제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신진서 9단의 완벽한 수읽기가 있었어요. 일단 여기를 그냥 연결하고 뒀으면 백이 3집 정도 유리했습니다. 아까보다 2집 정도 약간이나마 추격을 당하긴 했지만 커제가 계속해서 유리했죠. 하지만 커제도 사람인지라 추격해오는 신진서 9단을 보니까 굉장히 초조했던 거예요. 그래서 득점을 하고자 이곳을 들어갔는데 물론 반발만 해주면 백이 나오면서 흑돌을 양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곤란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버리고 붙이는 수가 너무 좋은 수순이었어요. 백이 젖히고 이쪽을 밀었는데 이걸 잡자니 나중에 여기까지 다 선수당하고 끊기면 흑이 이 두 점을 잡아내면서 하변보다 훨씬 더 큰 이득을 얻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쪽까지 반발을 하고 그 다음에 잡아뒀고요. 역시 끊었는데 아까보다는 그래도 커제가 조금이나마 이득받지만 역시 이 두 점이 끊겨서는 이 바둑 순식간에 미세해졌어요. 아까 신진서 9단이 10%도 안 되는 승리 확률이었는데 지금은 5대5가 됐습니다. 여기서 커제는 냉정하게 이곳을 막고 뒀어야 돼요. 그러면 신진서 9단도 여기 밀고 중앙 쪽을 잡던지 아니면 여기 끝내기를 하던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 바둑이 반집 승부까지 좁혀졌습니다. 하지만 실전 심리상 5집 유리했던 사람이 두 번이나 크게 당하면 불리하다고 생각하기 마련이죠. 커제가 대무리수를 둡니다. 5대5 바둑에서 갑자기 신진서 9단 쪽으로 그래프가 확 쏠리고요. 흑이 97% 유리한 바둑으로 바뀌어요. 냉정을 찾지 못한 겁니다. 흑이 한 칸 뛰어들어가니까 귀가 순식간에 잡혔어요. 커제가 막아가지만 미는수 선수하고 여기를 씌워가니까 여기서 냉정 차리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냥 백이 중앙을 보태준 겁니다. 그래서 커제는 이곳을 끊어서 중앙 쪽을 일단 살려놨는데 이렇게 살려놓은 것처럼 보였지만 치받으니까 백돌이 또 한 번 끊겼습니다. 끊을 수가 없는 장면이에요. 커제가 또 한 번 착각을 했고요. 수상전을 하려고 이쪽을 메워가는데요. 만약에 당장 이렇게 메워가면 이거는 수상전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곳을 끼워서 이렇게 수를 줄여야 되는데 수를 줄이면 이게 여기를 잇는 수가 있어서 일단 유가무가는 피하고 수상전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만 된다면 흑이 한 수 차이로 이기는 수상전입니다. 그런데 백한테도 좋은 수가 있어요. 이 장면에서 여기를 끊을 때 이쪽 유가무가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메워갑니다. 흑이 단수 치면요. 또 한 번 그냥 메워가요. 따내면 여기서는 공통공배가 두 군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하면 이거 흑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여기를 잇고요. 이렇게 주면 잡긴 잡았어요. 잡긴 잡았는데 백이 사석작전을 기가 막히게 한 결과가 되죠. 이 진행은 오히려 백이 유리해집니다. 여기 중앙 쪽 백돌 잡았으나 하변 쪽을 완벽하게 백이 정리했다는 이야기예요. 커제의 의도였는데요. 여기서 신진서 9단 이곳을 밀어간 수가 굉장히 좋았고요. 이곳으로 수를 늘려버리니까 이제 하변을 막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결국 물러섰는데 신진서 9단이 이쪽까지 젖혀서 오히려 수를 늘려놨기 때문에 여유가 있다는 이야기죠. 좌하귀까지 다 잡으러 가니까 이거 커제가 수상전이 안 됩니다. 아까랑 똑같이 여기를 따내면 찝어서 이거는 빅이 나면 좌하귀가 잡히기 때문에 안 되고요. 이곳을 이어서 둬야 되는데 똑같이 수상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메워가면 결국 흑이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지금은 이렇게 되면 하변 쪽이 백이 뚫렸기 때문에 안 되는 진행입니다. 결국 여기서 커제가 돌을 걷었어요. 신진서 9단 초반에 커제의 타개에 굉장히 고전했으나 결국에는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커제가 한 번 당하고 상변 쪽에서 그리고 하변 쪽에서 두 번 당하니까 확실히 손해봤다고 느끼고 무리수를 할 때 그대로 응징에 성공하면서 이 장면이죠. 커제의 무리수 이쪽 들어갈 때 오히려 버려서 응징하는 사석작전의 응징법으로 승부를 갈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신진서 9단이 이제는 커제한테 거의 안 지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몇 연승째인지 모르겠는데 큰 바둑에서 이렇게 이기면 됩니다. 지금 연패, 2연패를 당하고 있지만 농심배 잘 준비해서 한번 6연승의 기적을 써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